동두천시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난 일 년간 수고한 농업인을 위로 격려하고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는 제이십삼 회 동두천시 농업인의 날 행사를 지난 팔 일 동두천 시민회관에서 성대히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농업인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는 의미에서 농촌지도자회, 농업경영인회, 생활개선회 등 세 개 단체 공동주관으로 우천에도 불구하고 육백여 명의 농업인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모범 농업인 정택열 씨 외 열일곱 명에 대한 표창을 수여했으며, 동두천 농업인 일동은 지역 농업발전과 농정 분야 협력사업으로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한 농협, 마니커 등 유관기관 관계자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최용덕 시장은 지역 농업을 묵묵히 지키고 농업 발전을 위하여 힘써온 농업인들을 격려하며 시에서는 행정적 지원을 통해 농업인들의 소득 증대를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오늘 농업의 날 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비록 일 차 산업이 축소되고는 있지만 그러나 반드시 지켜야 되는 농업이라는 것은 제가 확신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점 있으면 제가 함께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함께 반드시 농사는 나중에 식량 안보를 대비해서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지켜야 된다는 건 제 소신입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하고 농업인으로서의 자긍심과 긍지를 가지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부 행사인 농업인 한마당 큰잔치에서는 농업인 노래자랑과 경품 추첨, 그리고 초대가수 공연 등이 펼쳐져 일 년 동안 영농에 종사한 농업인들을 위로하는 즐거운 화합의 장을 가졌습니다.